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피부에 좋은 영향을 주는 화장품 성분 일 탄. 많은 생각과 잡다함이 많은 현대인들. 그 결과 피부로 보이는 건강 문제. 피부가 열이 나거나 따끔거리는 경우 아줄렌 성분이 함유된 제품으로 해결 가능합니다. 아줄렌은 의약품 및 화장품에 많이 사용되는 성분으로 사과향이 나는 국화과 허브인 카모마일을 증류하여 고순도로 추출한 성분입니다. 아줄렌은 여드름피부, 민감성피부, 건성피부, 지성피부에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알러지, 염증, 상처 치유에 효과적이고 강력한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피부 진정 효과가 뛰어납니다. 피부 타입을 막론하고 모든 피부에 효능 효과가 뛰어난 아줄렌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셀바이셀 아줄렌 베라 데콘젤. 셀바이셀 아줄렌 베라 데콘젤은 피부과 전문 화장품으로 구아이아줄렌 성분 함유로 예민하고 건조한 피부의 진정 케어에 효과적이며 고농축 수분젤로 손상되고 붉은 피부 수분 공급을 필요로 하는 피부에 적합하며 지친 피부와 트러블 피부에 활력을 공급해줍니다. 특히 레이저 시술 이후 피부 자극이 심한 피부에 효과적이고 프락셀, 엠티에스와 같은 자극도가 높은 시술 이후 빠른 피부 회복을 원할 때 더욱 효과적입니다. 두껍게 바르면 마스크팩으로 사용할 수 있고 얇게 바르면 세럼 용도로 사용하여 일 타 쌍피 효과에 천 밀리리터 대용량으로 한 번 더 만족감까지 줍니다. 냉장 보관하시면 시원한 쿨링감과 동시에 진정 효과를 더욱 높여줍니다. 피부를 좀 안다는 사람만 아는 제품으로 찐 리뷰들이 많은 제품입니다.